일단 신분증 확인하고. 신분증 확인하고 사진 얼굴 찍어. 얼굴 찍어.
폭행을 야기한 것 같습니다.
저 얼굴 찍고 신분 확인하고 그 반드시 처벌하게끔 만들어라.
저희가
자, 신원 확인하는 경찰 이름 적으세요. 얼굴하고 찍으세요. 신원 확인하는 경찰 이름하고 적으세요.
이거 싸우는 건 보여주겠지.
자, 언론 방송만 정신 차리마 이 나라는 정말 살기 좋은 나라 된다. 언론 방송들 정신 차리라. 너가 이 나라 다 망한 거.
이분이 어디 어디 쳤어요?
나를 이렇게 치고 나갔던 기계를 왜 나를 젖가슴을 치냐?
아, 적가슴 쳤어요?
맞아요.
빨리 데리고 가.
확실하죠?
예.
맞아요. 확실해.
어디서 했어요? 어디서?
아까 정부에서 그랬잖아.
아까 차 옆에서.
맞죠?
맞아.
아니요.
왜 적가슴 쳤다는데?
이렇게 하고 나갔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갔다니까.
1차 나를 치고 2차 이걸 치고 그래서 내가 소리를 질렀지.
나를
왜?
게 아니고 이거 길을 막아서 내가
그런 당신은 말이야 악한 감정을 갖고 있는 자야. 그러니까 빨리 제 신분 확인하고 지금이라도 이게 사과해.
계획적으로 탁 이러고 갔어. 무슨 길이 없었어 그게.
지금이라도 폭행한 거 사과해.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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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
지금이라도 사과해.
여기가 내 집이야.
그러니까 당신 집이라도 그렇게 폭행하면 안 돼.
나는 집 거기 무슨 길이 없었냐.
그러니까 신분증 확인해.
선생님, 저희 지금 숨 쉬어서 오니까요. 예, 기다려주세요.
우리 파주도까지 가셔야 돼요.
가. 가자고.
무슨 피해자야?
당신이 적가슴을 치서 이렇게 어깨로 계획적으로 나가면서.
두 사람을 때렸죠, 두 사람을. 한 사람 2차 때리고 또 한 사람을 더 때렸잖아요.
아 그러니까 지금 하니까 당신 가야 돼. 지금 피해자가 당신 현행범으로 하니까 가야 돼 당신은.
우리가 판단할 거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당신 사과해.
계획적으로.
지금이라도 사과하라고.
무슨 길이 나가면 탁 이러고
그러면 가 경찰서 가.
여기 시끄럽게 떠들어서
나갔잖아.
그래서 와서 폭력했다 이거야.
시끄럽게 떠들어서 내가 나왔어. 어? 그래서 길을 막아서 내가 이렇게 하면 지나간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야 그거.
길이 있었는데 계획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갔잖아요.
여봐. 이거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이렇게 했잖아.
당신이 해주라고 하는 거잖아.
길을 막을 상황이 아니에요. 이분이 내 옆에 있다가 나갔어요 그냥. 길을 막을 상황이 아니에요.
길을 막지 길이 있었어.
이게 내 집이야, 내 집. 잠깐만, 나 대학 교수고.
대학 교수면 다야? 대학 교수 성추행 안 해? 성추행
대학 교수들이 이 나라 애들 다 버리라는 거 몰라?
지금이라도 사과하면 용서되고 와서 사과를.
이런 게 아니야. 뭘 이런 애가. 이렇게 지나간 거야, 지나간 거야. 길을 막으니까.
사람이 많이 없어져가지고 길을 비켜달라고 그런 것도 없어요.
이런 공간에가 있어. 이런
야, 어디 토론했잖아. 벌금 300만 원 들어야.
자, 사과하시고 진정하시고. 조심하세요. 급해서 나가는 거지만 저 사람들은 맞았다고 그러잖아요.
여기 치고 여기 치고 같이 치고 나갔어.
딱 나를 딱 또 치더라고.
근데 왜 어디를 분리시켰어? 찾아와요.
와, MBC가 의도적으로.
경찰차 왔다. 일을 못하잖아, 몇 시간째. 아침에. 내가 나가고 이 사람아, 내가 보려고 되겠다고.
얘 진짜 억울하게 벌금 200만 원.
그래, 뭘 잘못했는데.
나가면서 이분 나가면서
적화성을 쳤다며요.
자, 이것은 전 세계로 생방송입니다. 생방송.
당해. 누군데? 좌파 새끼가 대야만 해. 나 꼬리 아파서 약 좀 먹어야 돼.
가서 쳤으면 사과하든지 경찰서 가서 조사.
사과도 안 하는 그 새끼가 저봐.
사과하라고도 사과하지 않으면 자, 경찰 아니면은 사과하실래요?
교수면 교수답게 사과하세요 그냥. 어? 쳤으면 쳤다 그래요. 양심을 속이면 되겠어요. 그 학생들.
전화가 누군데?
교수라고 그러잖아요. 교수.
어디 교수인데?
모르지.
근데 지금 이거 와서 만들 시비 거는데.
집이 여라 그러는데 뭐. 고수.
자기 똑같은 인간이야. 지금이라도 사과하면 용서한다고 했는데 사과할 마음 없죠?
아, 저거 저기 내가 가만히 있는데 내를 팍 치우고 보다. 난 지하로 있는데.
우리가 쳤어요.
아까 거기서 내가 이래 있는데.
누가?
저놈이.
저는 고의성이.
여자분을 치고 오면서 또 나를 탁 쳤어. 실수로 치는가?
아니, 진짜 아니야.
한두 사람 친 게 아니구만.
처음부터 그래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아줌마한테 사과하세요.
어디 있어요?
영희야, 사과 받아.
그니 내도 치고 갔잖아. 아니, 내가 뭐 실수를 안 하는데.
죄송합니다.
내가 가만히
예. 아, 그래요.
몇 사람을 치고 말이지.
치고 간 사람이 굉장히 많아.
이 아주머니한테 내 정중하게 사과하세요.
그런도 묻는가 봐. 진짜 진심으로 사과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저씨는 아까 어돌적으로 완전 이랬어요.
아이, 그러면.
예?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그러지 마세요. 우리도 나라 지키려고 나와서 시간이 넉넉하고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있는 사람 아니에요.
예. 아, 그러면. 그래요.
우리가 다 이 나라를 지켰죠. 어떤 사람들이 지켰어요. 이 젊은 애들이 아십니까 지금? 분해 죽겠는데 아저씨 이렇게 의도적으로 치고 가면 되겠냐고요.
그냥 조용히 좀 해주시면 나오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놔두고 이제 아저씨 그만하고 사과하세요.
얘기가 사과했어요.
정중하게 사과하시고 용서해요.
정말 화가시는 거 진심인데 하지 마세요.
예, 그러면.
우리 다 나라 지키는 국민이에요.
선생은
갑시다.
이게 내 집이라고. 그만해 이제.
됐어, 그만하세요. 아이, 마. 그냥 그만하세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좀 적어놓으세요. 제가 아저씨.
생방송 내보내, 생방송 내보내면 인정해줄게. 유튜버들이 다 진짜, 에? KBS, MBC, SBS 다 생방송 내보내라 말이야. 그대로 현장에서 취재한 대로. 왜 가져가서 데스크에서 왜 너 입맛대로 내보내? 그러니까 국민들이 인정 안 하지.
편집 안 할 수가 있나?
아니, 국민들이 인정 안 하지. 생방송 내보내면 인정 안 하지. 인정하지. 기자들 좀 기다려봐. 50% 잘릴 거야. 너 일자리 너가 스스로 자기 눈을 자기가 찔렀어. 기자들이.
내 방송에 850명 봐.